무명의 정거장. 수많은 버스들이 오고 가며 손님들을 태우고 목적지로 간다. 그렇게 중간마다 타고 내리면서 종착지점 향해 달리고 달려간다. 다른 정거장과 이름 없는 무명의 정거장. 지나다니는 사람도 밝은 빛도 없지만 정거장은 오늘도 그 자리에 있다. 나중에 크게 쓰임을 위해 정거장은 오늘도 외로운 시간을 보내고 있다. 어두움 속에 자란 나무. 밝은 낮의 빛과 내리는 비를 마시며 자라고 어둠이 낮게 깔리면 슬그머니 키가 자란 듯하다. 어두움 속에 자란 나무는 나는 풀벌레들의 집합소, 흘러가는 공기들의 정거장, 밤에 움직이고 이동하는 존재들의 쉼터가 되고 이야기꾼이 된다. 자유로운 바람. 어디에 매이는 것 없이, 가다가 걸림이 없이 그저 이리저리 날아다니며 쉬었다 다시 가기도 한다. 바람은 이렇게 자유로이 날다 쉬어가며 다니는데 우리는 늘 무언가에 매이며 살고 우리의 시간도 매여 있다. 자유로움을 원하는 걸음은 그 꿀같음이 언제 올지는 모른다. 주인밖에 모르는 존재. 늘 자신보다는 주인을 따르고 주인의 뒤만 따르곤 하였다. 가족의 존재로, 위로자의 존재로, 보다 귀하고 귀한 존재로 여러 사람들에게 기억되고 걱정과 즐거움 등을 너를 통해 얻어간다. 아파도 누르고 주인과의 기억을 쌓으려고 하고 통증이 심해 약도 못 쓰고 하면 모르고 있으면 마음이 쓰리고 끝내 하늘의 별이 되면 억겁의 슬픔이 파도가 되어 몰려온다.